알바 갑니다. 갔다 올게. 가보자고. Hi hi. 아, 안녕하세요. 아, 응. 넣어주세요. 아, 그거 필요해. 썸네일 각이다.
근데 이게 더 이쁘겠지?
어, 맛있어. 갔다 와.
아유, 이거 하면서 오늘 아 뭐 언제 업데이트 돼?
어? 업데이트? 다음 주?
라이터가 여기 있어요. 여기 쓰시면 되세요. 안에 많아요.
갈게.
어.
바이. 갈게요.
Happy New Year.
Happy New Year.
아, 근데 아까 그게 더 낫다.
아니야.
아, 뭐야, 쟤야 없잖아.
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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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야,
They don't do it because of COVID.
Oh, the bell?
Yeah.
재야, 재야.
쟤야 없어.
그럼 더 어떻게 했어? 와. 아, 그래도 잘 돼서 다행이다.
응, 많이 올라, 진짜 많이 올라. 좀 있으면 이제 홀 매출 먹을 것 같아, 배달이.
오빠 배달 업체도 이제 슬슬 알아봐. 주말에 터지면 어떡해.
응, 하는 데까지는 내가 해주게. 손님들 식어서 보내는 게 싫어가지고.
아,
안 되면 오토바이 한 대 사야지 뭐.
<laughs> 알겠어.
아, 그래요.
그거 더, 설정해 놓을게.
고마워, 선아야. 음.
아. 와,
거기에 라면 사리도 올라가야 돼. 지금 라면 사리 안 쏜 거야.
쩐다. 이게 완전. 맛있다.
아, 솔직히 말해.
방금 국물도.
<laughs> 솔직히 말해, 솔직히.
오, 좋다.
몇 살 하지?
그 맛인데? 맵칼 떡볶이.
그래? 그런 것도 있어?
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.
오! 잠깐만, 언니 가자.
맛있다.
맛있어, 진짜?
맛있다. 당근했습니다.
오늘은 친구네 집들이 가고 있어요. 뽀미랑 같이. 뽀마, 뽀마. 친구가 1년 전에 이사를 했는데 이제서야 가고 있어요. 그동안 갈 시간이 없어갖고. 도착해가지고 뽀미 쉬를 하고 있어요. 아, 추워. 따다다다다. 지금
너무 감성, 아, 브이로그 끈 거야?
브이로그 찍는다고 불 끄고 요리하는?
그러네.
와, 굉장히 아름다운 집이에요. 와, 오늘의 집! 오늘의 집 감성. 너무 멋지고요. 뽀미도 놀러 왔어요.
개맛있어.
Wow, wow, wow.
소스.
맛없지?
아니 진짜 이걸로. 어.
왜?
깜짝 놀래 진짜. 피자 맛이야.
맛있다.
맛있지?
어.
한 번 더 저어주시면.
아주 맛있네요.
너무 맛있어.
날 속일 줄 알았는데. 밥장! 짠합시다.
짠!
짠! 안 얼었어.
우와. 어.
막 기포가 올라오는데?
오. 근데 귀엽다.
이 정도. 이
우와.
뭐야?
정도.
이 안에 이거 핑크색은 뭐야?
그럼 너도. 아, 이건 네 거구나.
이거 입술.
안 얼은 거지?
아니 그냥 핑크색은 원래 그냥 그 틀의 색깔 아니야?
아, 틀 색깔이 핑크야?
어어.
와, 인싸다, 인싸.
고무 색깔.
나 요새 그거 요즘 말 많이 알아 얘들아. 너네 모르지?
나 알아.
야, 근데 거기 있는 얼음 꺼내.
어쩔 TV.
아! 절레절레 전래동화!
어쩔 TV.
절레절레 전래동화.
뭐다, 뭐다.
너무 창피해서 못하겠어. 요새 그리고 개도 안 쓰는 거 알아?
개?
써?
개?
어.
개도 안 쓴다고?
아니
야! 아, 됐어, 씨.
개써가 아니고 이거 댕써라고 한다고. 댕써. 어.
댕뽀미.
개를 댕이라고 해가지고 댕댕이니까. 어, 댕귀여워 이렇게 한다고.
댕귀여워.
아, 진짜?
댕귀여워.
갱 뭐라고?
댕.
근데,
29 괜찮네.
이집 거?
괜찮아.
상하치즈.
상하치즈, 리코타 치즈.
근데 거기 리코타가 이거밖에 없었어.
예.
이거밖에 안 사왔었는데, 지금 나 이거 오늘 거까지
맞아, 이거, 어. 근데 이게 맛있네.
상하치즈 보고 있니?
하면 네 통째야.
보고 있니? 네 캔째래요. 보고 있니?
이거 똑같은 걸로 아니면 그냥,
똑같은 거, 똑같은 거.
상하치즈야 보고 있니?
아, 거기 이거만 파니까?
샐러드?
근데 얘가 맛있는 것 같아. 이 상하치즈게.
어, 이거 맛있어.
봐봐, 이렇게 하면 뭔지 알아?
뭔가 훨씬 고소하고. 우와!
크리스마스.
마카롱 같아.
아, 약간 뒤를 보여줄 것 같아, 옆에를.
크리스마스.
맛있을 것 같아, 왠지.
먹을래?
맞아. 아니?
내 손이 닿아서 그러니?
어, 어, 응, 맞아. <laughs> 따라한 거 봐. 너무 진해. 한 입에 넣는 것도 같아.
그리고 난 이렇게 돌려준다고.
한 입에 먹는 것도.
그 사이로. 그 손가락 사이로.
그 사이 뭐 그래.
먹으라고?
그 손가락 사이로.
끼워 넘어서 먹어?
어, 그렇게. 이거 봐, 돌도 떨어. 이거 손 어쩔 거야. 강아지! 먹어. 먹어. 안 먹어?